오늘 시구를 시구해준 올스타전 김호령 선수와 꽃닮은 양정원 배우님을 모셨습니다. 박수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 중견수 자리에서 빨리 오면서 야, 이쪽을 좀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. 어떻게 보면 참 인연입니다. 네, 올스타전을 계기로 이렇게 또 채플까지 찾아와 주셨는데 오늘 기아 타이거즈 승리할 수 있도록 배우님의 멋진 힘찬 응원의 메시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 시작하면 되나요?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배우 양정원입니다. 그런데 정말 어떤 무대보다 촬영장보다 떨리네요. 이런 순간을 매 경기마다 하고 계신 선수분들 정말 존경스럽습니다. 매 경기마다 정말 소중하고 귀한데 이런 자리에 저를 시구자로 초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야구라는 그 스포츠가 정말 그 매력을 알게 되면 절대로 헤어나올 수가 없잖아요. 이런 스포츠를 이렇게 이끌어주시는 구단과 그리고 선수분들께 일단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화이팅. 화이팅. 또 사실 이렇게 멋진 일은 이렇게 지금 관중석을 채워주시고 또 방송으로도 응원해주시는 대한민국 야구를 진심으로 응원하고 사랑해주시는 여러분들 덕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좀 말이 길죠? 네, 마지막으로 제가 인생의 운이 좀 좋아요. 오늘 저의 행운은 이 시구와 함께 기아 타이거즈에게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옆에서 김호령 선수가 인터뷰를 나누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.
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. 오늘의 시구 지도는 누가 있을까요? 김호령 선수가 직접 시구 지도를 해 주었습니다. 멋진 시구를 위한 양정원 배우님에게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마운드에서의 양정원 배우님의 시구!
화이팅! 멋진 승리 시구를 해주신 배우 양정원님에게 힘찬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